출발! 어때? 진짜 멋있지?
소울다이버즈의 비공개 테스트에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소울다이버 여러분을 안내하기 위한 시스템, 라니아라고 합니다. 제2의 나라에서 당신은 세계를 구하는 용사가 되는 것도 왕이 되어 나라를 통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럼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응.
그럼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무리 해도 연결되지 않았었는데. 어? 설마 미래기업 사람인가요? 어느 세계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 당신은 혹시... 하필이면 이럴 때 안 돼! 저기, 제가 꼭 다시 찾아갈게요. 그러면 그때...
아이! 아이! 정신 차려! 왜 그렇게 어리 빠져 있어? 어서 피해! 아무튼 10년 감수했네. 저게 여왕님의... 큰일이야. 여왕님이 위험해. 봤어? 여왕님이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있어.
어?
빨리 여왕님을 도와드리러 가야 해. 이런, 어떡하지? 저길 통해서 성벽 위로 돌아가자.
저길 봐! 이럴 수가, 마물들이! 이봐, 괜찮아?
수호기사님, 어서 여왕님께.
예, 어쩔 수 없지. 꼭 살아서 만나자고. 뭐야, 이놈들은! 이 녀석들, 방해하지 마!
끈질기. 그 지도가 왕국의 명운보다 중요하다는 건가?
이곳을 지키는 것이 왕국의 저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명도 여기까지인가 보. <laughs>
여왕님!
음?
어떻게 된 거야? 괜찮을 거야?
아직 살아남은 놈들이 있을 줄이야.
이 녀석, 당장 여왕님한테서 떨어져!
당신은 어느 세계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 그게 당신일 줄은.
네 놈들부터 처리해주지.
당신 말대로 저희 사명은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드디어 포기할 맘이 든 건가?
코, 부탁할게요.
야, 갑자기 그런...
수호기사여, 부탁합니다.
그것은
수호석을, 세계의 운명을.
어딜 감히!
잠시만 참으라고!
샤!
아이고 죽겠네. 넌 괜찮아? 수호석이? 조금만 늦었어도 당했을 거야. 어쨌든 살아남았으니 입냄새 정도는 참아줘. 고민이라는 것을 좀 해보자고. 여왕님은 무사 분명 지도라고 말했어. 수호석이 왕국의 보물인 것은 맞지만 아무튼 녀석들이 노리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 여왕님을 어쩌지는 못할 거야. 그렇긴 해도 여왕님을 되찾아 왕국으로 돌아가야 해. 일단 여기가 어디인지 알아보자. 가자고. 아, 저건... 여긴 에스타바니아일 거야. 일찍이 세계를 통일했던 나라지. 에스타바니아로 가보자. 지금 이 상태로 이름 없는 왕국에 돌아가 봐야. 에스타바니아의 힘을 빌려 여왕님을 구출해야 해. 우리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을 거야. 우선 에스타바니아로 향하는 길을 찾아보자. 응. 어? 응? 어라, 뭔가 이상한 녀석도 섞여 있어. 빨리 따라가 보자. 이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찾았다. 아이, 잠깐만.
오, 이방인이잖아.
아이,
응?
잡았다, 이놈.
와, 나한테 혼나볼래?
아이, 진정해. 우리는 말이야. 아이, 이놈들 뭐야?
따라오지 말랬잖아. 너희 잘못이야. 위험해!
아!
귀요미들은 뒤로 빠져 있으라고. 뒷일은 이 누나가 해결해줄게. <laughs> 잘 부탁해.
조심해! 뭔가 나온다!
반가워요. 나는 클로이라고 해. 실력 꽤 좋으시던데요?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그쪽 이름 물어봐도 될까요? 아, 귀여워라. 펫? 어디서 주웠어요?
누가 펫이야?
누가 펫이야?
어머나, 화내니까 더 귀엽잖아.
이 몸은 쿠님이시다!
응, 나는 퐁퐁이다. 저기, 그런데 너희에겐 사과할게.
우린 에스타바니아 왕성으로 가는 길을 찾고 있었을 뿐이야. 어서 나가는 길을 알려줘.
응, 내가 길을 가르쳐줄 대신에 부탁 하나만 들어줄. 이곳에 두기엔 너무 위험해서 말이야.
뭐야?
나다. 내가.
아이고, 잘 생각해보는 게 좋을걸. 분명히 들고 튈 거라고.
설마 이 누나를 못... 순간 등 이쪽 친구, 아래 부탁해도 될까?
이봐.
쭈쭈쭈. <laughs> 있잖아.
아이, 뭐?
오, 귀여워, 귀여워.
그럼 시작해볼까?
우와.
모두 나와 함께하자꾸나.
우와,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 세상에, 얘들 다 어디서 온 거야? 신나!
우와, 저기 봐! 깨어난다!
얘는 뭐야? 너무 귀여워.
녀석, 자기를 구해.
<laughs> 이마젠이란다.
나는 뭐 안 줘?
<laughs> 네 불순한 동기를 알고 있는 거야.
아, 그렇다. 코! 그럼 나는 코 내 거 할래. <laughs>
아, 뭐? 꿈도 꾸지 마! 궁금해서 참을 수 없다는 표. 좋아, 이 코님이 친절히 설명해주. 이 녀석은 마음의 전사 이마젠이야. 오염되기 전에 숲의 마음에서부터 태어난 거야. 녀석은 지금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 천천히 설명할 테니 잘 들으라고. 뜻밖의 동료가 생겼군.
동료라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이마젠을 말하는 거야. 이마젠!
아, 저기!
오염된 숲에서부터 쫓아왔나 보군. 오히려 잘 됐어. 가자!
아! 아!
좋아. 자, 그럼 모두가 헤어질 시간이 온 것 같.
에스타바니아? 나 거기 가는 게.
우리가? 너 거절하지?
나쁜 아이 같지 않은데.
퐁퐁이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되진 않.
왜 다들 눈치채지 못하는 거야?
<laughs> 튕기기는 쿠우는 부끄럼쟁이구나.
어서 가자.
어?
아유, 몽실몽실 귀여운 엉덩이.
무슨 짓이야?
코코, 한 번만 안아보자. 응?
<laughs>
아이, 한 번만.
어림없지.
어, 뭐야? 거기다.
이놈이!
어? 어? 찾았다.
<laughs> 드디어 에스타바니아에 왔다.
비켜!
야!
미안, 돼지야. 미안, 미안.
뭐 임마? 야!
짜잔! 여기가
도착한 건가? 자, 그럼 더 이상 함께할
<laughs> 쿠네 부끄럼쟁.
그런 걱정이라면 넣어둬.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알아, 알아. 이 누나가 다 알아요. 나중에 또 만나. 안녕. 코도 안녕.
휴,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지?